어둠이 깊게 내려앉은 밤, 사방은 고요한데 유독 당신의 마음 안에서만 폭풍이 몰아치고 있지는 않나요? 특별한 악재가 터진 것도 아닌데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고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불행을 미리 끌어다 쓰며 스스로를 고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간이 불안을 느끼는 것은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라 생존을 향한 맹목적인 의지가 당신의 본능 깊숙한 곳에서 요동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밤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냉철한 시선을 빌려 당신을 괴롭히는 불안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치고 오히려 그 불안을 평온으로 바꾸는 역설적인 지혜를 배워보려 합니다. 우리는 왜 긍정적인 희망보다 부정적인 불안을 먼저 느끼도록 설계되었을까요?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보면 고통은 실재하는 것이고 쾌락은 그저 고통이 잠시 멈춘 결핍의 채워짐일 뿐입니다. 건강할 때는 건강의 고마움을 모르다가 아파서야 비로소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듯 우리는 결핍과 위험에 민감하도록 태어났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느끼는 불안은 당신을 지키기 위한 생존 본능의 비명입니다. 불안해하지 말아야지라고 자책하는 것은 숨을 쉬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불안을 고치려 들지 마십시오. 대신 그 불안이 어디서 오는지 가만히 관찰하는 지적인 태도가 오늘 밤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약입니다. 밤이 되면 시니어의 마음은 더 취약해집니다. 지나온 세월에 대한 회한과 다가올 노후에 대한 두려움이 어둠을 타고 증폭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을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라고 정의했습니다. 무언가를 원할 때는 결핍 때문에 고통스럽고 그것을 얻고 나면 금세 지루해져 권태에 빠진다는 것이죠. 불안은 바로 이 시계추가 움직이는 동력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고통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순간 우리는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 인생은 원래 고통스러운 것이구나 라고 인정하는 순간 아이러니하게도 마음의 짐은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기대를 낮추면 실망도 사라지고 실망이 사라지면 불안의 파도도 잦아듭니다. 쇼펜하우어 철학의 핵심은 의지와 표상에 있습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충동질하고 무언가를 갈망하게 만드는 맹목적인 생존 의지가 우리 삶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의지는 결코 만족을 모릅니다. 하나를 해결하면 두 개의 걱정을 만들어내고 오늘을 평온하게 두지 않습니다. 당신이 밤마다 뒤척이는 이유는 당신의 의지가 내일의 생존을 담보받기 위해 당신의 뇌를 계속 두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예술과 명상을 통해 이 의지의 폭주를 잠시 멈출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관조하는 자는 더 이상 욕망의 노예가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불안을 나의 것이 아닌 관찰의 대상으로 분리해 보십시오. 불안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지성이 높고 섬세한 영혼일수록 더 큰 고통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당신의 영혼이 그만큼 예민하고 삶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위험이 닥치기 전까지 평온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미리 위험을 감지하고 대비합니다. 그러니 당신의 불안을 당신의 지성적인 우월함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나는 참 섬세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느끼고 있구나라고 스스로를 대견하게 여겨보십시오. 불안은 당신의 결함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있다는 가장 뜨거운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느끼는 건강에 대한 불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육체의 고통을 인간 조건의 필연적인 부분으로 수용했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한탄하기보다 지금까지 이 몸이 나를 위해 봉사해온 것에 대해 경이로움을 느껴보십시오. 톱니바퀴가 낡아 소리가 나는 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소리가 난다고 해서 기계 전체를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낡은 시계가 멈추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시간을 알리듯 당신의 육신도 지금 최선을 다해 당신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불안이라는 소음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그 소음 너머에서 묵묵히 박동하고 있는 당신의 생명력에 집중해 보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고독 속에서만 진정으로 자유롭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의 상당 부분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옵니다. 타인의 시선, 타인과의 비교, 자식들의 평가. 시니어의 삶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타인의 기대를 저버리지 못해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조언합니다. 타인의 머릿속은 당신의 행복이 거주하기엔 너무나 좁고 초라한 곳이라고 말입니다.
타인의 인정을 구걸하는 행위를 멈추는 순간 불안의 절반은 증발합니다. 오늘 밤 당신의 방문을 닫고 세상의 모든 연결을 끊으십시오. 오직 당신 자신과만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불안이 찾아올 때 우리는 흔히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거나 TV를 켜며 도망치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고독의 방 안으로 기꺼이 걸어 들어가라고 말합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고독은 자신의 본성과 마주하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당신 자신과 친해지는 법을 잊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타인이 나를 어떻게 볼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만큼 당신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당신의 고통을 이해하고 당신의 불안을 안아줄 수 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을 즐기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세상 그 무엇도 흔들 수 없는 단단한 내면의 성벽을 쌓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개를 무척 사랑했습니다. 인간의 위선적인 관계보다 동물의 순수한 생명력에서 더 큰 위안을 얻었죠. 당신의 마음에도 그런 순수함이 남아 있습니다. 사회적 지위나 이름표를 다 떼어내고 남은 순수한 나를 만나보십시오. 불안은 가진 자 혹은 가져야 할 자의 몫입니다. 아무것도 가질 것이 없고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는 본연의 상태로 돌아가면 불안은 발붙일 곳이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우주의 한 점으로 존재하는 생명체일 뿐입니다. 그 단순함 속에 우주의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불안은 늘 아직 오지 않은 시간에 거주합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이 당신의 현재를 갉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현재만이 우리가 가진 유일한 실재라고 강조했습니다. 과거는 지나가 버린 기억의 파편이고 미래는 아직 그려지지 않은 도화지일 뿐입니다. 당신을 괴롭히는 불안의 99%는 가상의 시간 속에서 만들어진 유령입니다. 오늘 밤 당신이 해야 할 단 한 가지는 그 유령의 손을 놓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감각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침대의 감촉을 느껴보십시오. 당신의 등을 받쳐주는 매트리스의 단단함, 이불의 부드러운 무게감, 코끝으로 전해지는 밤 공기의 서늘함.
이 감각들은 지금 여기에 존재합니다. 불안이 머릿속에서 소설을 쓰려 할 때마다 당신의 의식을 감각의 현장으로 불러들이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지적인 관조를 통해 고통을 초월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신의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짧은 순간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불안의 시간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지금 숨을 내쉴 때, 여기라고 마음속으로 읊조려 보십시오. 우리는 흔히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 불안이 없어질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날은 오지 않습니다. 하나가 해결되면 다른 문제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불안을 없애는 비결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도 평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의지의 부정이라 불렀습니다. 살고자 발버둥 치는 욕망을 잠시 내려놓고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구경하는 관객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흔들어도 나는 그저 구경하리라는 배짱이 당신의 밤을 지켜줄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긴 잠에서 깨어나는 것, 혹은 개별성의 감옥에서 벗어나 우주의 근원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시니어의 삶에서 죽음에 대한 불안은 가장 근원적인 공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당신이 태어나기 전 수억 년 동안 당신이 존재하지 않았을 때 당신은 고통스러웠습니까? 아니요. 아무런 문제도 없었습니다. 죽음 이후의 상태도 그와 같습니다. 본래의 고요로 돌아가는 것일 뿐입니다. 죽음을 직시하면 삶의 소소한 걱정들은 먼지처럼 가벼워집니다. 오늘 당신을 화나게 했던 이웃의 말 한마디, 내일 낼 공과금 걱정, 자식의 사소한 불효. 죽음이라는 거대한 배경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작은 일입니까? 장엄한 죽음을 명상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옹졸한 불안들로부터 해방됩니다. 어차피 한 번뿐인 인생, 잠시 소풍 왔다가 돌아가는 것인데 무엇이 그리 대수인가라는 호쾌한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쇼펜하우어의 허무주의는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헛된 집착을 버리게 함으로써 얻는 최고의 자유입니다. 밤의 어둠은 죽음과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둠 속에서 우리는 가장 깊은 휴식을 취합니다. 어둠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둠은 당신을 삼키는 구렁텅이가 아니라 당신의 모든 상처를 덮어주는 치유의 담요입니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우주의 거대한 순환 속에 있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우주는 나를 돌본다. 이 믿음이 당신의 심장 박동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줄 것입니다. 당신의 육체는 낡아가도 당신의 본질인 우주적 에너지는 결코 소멸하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음악을 모든 예술 중 최고로 쳤습니다. 음악은 의지의 직접적인 모사이며 우리의 고통을 가장 아름답게 승화시킨다고 믿었죠. 오늘 밤 당신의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불안의 소음을 하나의 슬픈 교향곡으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슬픈 음악을 들을 때 우리는 오히려 위로를 받습니다. 그것은 나의 고통이 객관화되고 아름다움으로 변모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불안도 하나의 선율이라 생각하고 가만히 감상해 보십시오. 아, 내 영혼이 이런 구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구나. 당신은 인생이라는 무대 위의 연주자입니다. 때로는 긴박한 알레그로로, 때로는 느린 아다지오로 곡은 흘러갑니다. 지금 당신의 밤은 아주 느리고 무거운 악장일 뿐입니다. 이 악장이 끝나면 다시 경쾌한 아침의 악장이 시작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비관론자로 알려졌지만 사실 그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고통을 이겨내는 법을 연구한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냉수마찰을 하고 플루트를 연주하며 자신의 우울을 다스렸습니다. 당신도 당신만의 플루트를 찾으십시오. 그것은 따뜻한 차 한 잔일 수도 있고 이 명상의 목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깊은 이완의 단계로 나아갑니다. 발끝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쇼펜하우어의 지혜가 당신의 혈관을 타고 흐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무거운 의지는 잠들고 맑은 지성만이 깨어 당신을 보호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불안에 쫓기는 사슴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모든 숲의 움직임을 지켜보는 늙은 호랑이와 같습니다. 위엄 있게 그리고 차분하게 당신의 밤을 영유하십시오. 불안은 당신의 허락 없이는 당신의 마음 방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제 그 방문을 굳게 닫고 당신만의 평화로운 왕국으로 입성하십시오. 긴 시간 쇼펜하우어의 사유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대화의 여정이 당신의 뜨겁던 불안을 조금은 식혀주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당신의 의식은 현실의 고통을 넘어 저 너머 고요의 바다에 닿아 있습니다. 불안해도 괜찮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인간이라는 증거이며 당신이 지혜롭다는 훈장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고통을 겪으면서만 지혜로워진다. 오늘 당신이 겪은 이 밤의 불안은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한 시니어로 만들어줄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당신은 어제보다 조금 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롭고 조금 더 자신의 고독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아무런 걱정 없이 쇼펜하우어가 사랑했던 그 고요한 평온 속으로 깊이 빠져드십시오. 당신의 잠은 신성한 의식이며 당신의 휴식은 우주에 대한 예의입니다. 가장 편안한 자세로 당신의 존재를 어둠에 맡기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하게 살아왔고 앞으로의 시간 또한 우주의 섭리가 당신을 따뜻하게 인도할 것입니다. 편안하고 깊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평온한 잠 속으로 이제 떠나십시오.